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아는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함께합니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어, 인생을 그래, 여정이라고 많이 설명을 하지요. 인생 여정, 그리고 인생 길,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작고한 국민 가수 최희준 씨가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느냐. 그래서 인생을 길로 묘사를 했어요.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인생 길, 험한 길, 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우리만 그런가 그랬더니 창세기를 보니까요, 야곱이 바로 앞에 설 때에 야곱이 이렇게 얘기해요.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일백삼십 년이니이다. 나그네 길이라고 자기의 인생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가 이제 예수님도 말씀하시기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자기를 비유해서 표현한 여러 가지 표현이 있습니다. 아, 나는 생명의 떡이다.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생수이다. 뭐 이런 표현을 많이 하셨는데, 그러니까 그 중에서 특별히 우리가 이 진리를 아주 굳건히 붙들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길, 진리, 생명 되신다는 거예요. 제가 이 부분을 묵상할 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의 인생의 길을 진리로 인도하셔서 생명을 얻게 하신다. 자, 이런 깨달음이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을 묵상할 때 저에게 왔습니다. 여러분도 예수님이 우리의 인생의 길 되신다 하는 그런 고백을 하게 되지요. 그래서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분명히 예수님이 선언하셨어요. 우리가 인생을 다양하게 정의를 해봅니다. 아마 여러분에게 인생이 뭡니까 물어보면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하실 대답이 있으실 거예요. 책을 통해서도 배우지요. 학교에 가서도 인생에 대한 것들을 배웁니다. 또 내 경험을 통해서 인생은 이러이러한 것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대답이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런데요, 어, 우리가 공통적으로 이 사회에서 살아가면서 이 사회는 우리 인생에 대하여서 어, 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 인생은 마치 올라가야 되는 것처럼, 우리가 성공하는 것이 목표인 것처럼 이렇게 이 사회는 우리를 어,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성공해야지, 잘 돼야지, 돈 많이 벌어야지, 또 우리 아이들도 가능하면 여유롭고 또 편안하게 살게 해줘야지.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어요. 어, 그렇게 살지 못할 때 우리가 좌절하고 실패하고 또 낙심하고 때로는 시기, 원망 이렇게 하면서 살게 됩니다. 왜? 인생은 성공해내는 것이기 때문에, 업적을 이루어야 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면서 인생을 사니까 그렇게 살지 못할 때 찾아오는 많은 부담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이 과연 올라가는 것인가? 우리 한번 생각해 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서울대 송호근 사회학 교수님이 어느 날 이제 택시를 탔어요. 어, 근데 택시 운전사가 대기업에서 중견 간부까지 하다가 퇴직을 하고 택시 운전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야기를 나누다가 좀 말이 잘 통해가지고 어, 계속 친구 사이로 있습니다. 그래서 자주 만나서 그분에게 인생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또 대한민국 중년 남성들이 겪는 어려운 삶에 대한 이야기들을 어, 들어서 그걸 모아가지고 정리해서 책을 냈어요. 그 책 제목이 그들은 소리내 울지 않는다, 이런 제목의 책입니다. 책에 보면 한강에 나가서 강을 바라보면서 우는 중년 남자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강을 쳐다보면서 눈물을 뚝뚝 흘리는 거지요. 특별히 이 오십 대 남자들, 베이비 부머 시대에 태어난 사람들이 무려 우리 한국의 칠백오십만이라고 그러는데, 그들이 겪는 여러 가지 삶의 문제들, 스트레스들, 이런 장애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눈물 흘리는 가장이 그렇게 많다는 겁니다. 부모 세대는요, 이 가부장적인 전통과 또 자식 세대는 신세대의 문화, 그 사이에 끼어가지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하는 이 베이비 부머 시대에 태어난 오늘의 중년 남자들, 참 어려움을 겪으면서 살고 있다. 청년 실업도 지금 우리 사회의 큰 문제지만 어쩌면 청년 실업보다도 더 어렵고 힘든 문제가 오늘 우리 아빠들, 우리 중년 남자들의 서러움이 아닌가. 자, 이렇게 이야기들을 정리한 겁니다. 그래서 이들에게는요, 가치의 혼돈, 혼돈 때문에 실패자라는 느낌을 많이 갖는다는 거예요. 막막하고 무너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갖습니다.
이건 다 인생을 잘못 이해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인생을 크게 성공하는 것에 목표를 두고 살아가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이루지 못한 것 같을 때에는 느끼는 비애가 큰 겁니다. 뭐 정상에서 만납시다, 이런 제목의 책들이라든지 인생 성공의 비결이라고 하는 우리 삶에 필요한 여러 가지 처세술에 대한 책들이 서점에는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이 사회는 성취하고 더 높이 올라가는 것에 목표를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목회자는 어떨까요? 성직자라는 이름으로 살아가고 있는 목회자에게도 이런 세상의 도전이 많이 밀려 들어옵니다. 가까이 알고 지내는 우리 친구 목사님들이 우리 교단의 제법 큰 교회를 목회합니다. 물론 아주 어렵고 또 시골의 교회, 개척교회를 목회하는 그런 목사님들도 있어요. 근데 어, 아무리 해도 교회가 부흥이 안 되는 그런 목사님이 나는 실패자다라는 의식에 빠져 있을 때 주님이 기도 중에 이렇게 이런 생각을 주셨답니다. 어, 내가 실패자가 아니고 내가 실패자다 그러셨다는 거예요. 아니, 주님이 무슨 실패자이십니까? 제가 잘못해서, 제가 부족해서 제가 실패한 거지요. 이렇게 반문하는 마음이 들었는데, 그랬더니 금방 또 들어온 생각이 이거예요. 그래? 그러면 네가 큰 교회를 이루면 네가 성공한 거니? 자, 이런 물음이에요. 아니지요, 주님. 제가 한 게 아니고 주님께서 하셨지요. 예, 그때 그에게 주신 깨달음이 이런 겁니다. 나는 내가 교인을 많이 모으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내 앞에서 온전히 행하기를 원한다. 자, 이런 깨달음을 주셨다는 거예요. 주님과의 관계를 더 소중히 여기는 거지요. 목사도 큰 교회 목사가 되고 싶은 그런 꿈을 가집니다. 목회자들의 세계에서도 이 세상의 가치관들이 많이 밀려 들어와 있다는 것을 보게 되지요. 많은 교인이 있는 교회 목사님들은 의시되기도 하고 또 목에 힘을 주기도 하고, 몇몇 안 되는 교인들과 그렇게 씨름하면서 어렵게 목회하는 목사님들은 오히려 기죽어 있고 힘들어하고, 이런 현상들을 오늘 우리 주변에서 심심치 않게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셔야 될 것은 큰 교회를 맡기시던 몇 명 안 되는 교인을 작은 교회를 맡기시던 관건은 주님과 긴밀한 교제를 나누고 있느냐, 여기에 있어요. 주님이 명하시는 대로 뜻하시는 대로 내가 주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대로 목양을 하고 있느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저도 제가 목회하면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고 두려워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바로 서 있느냐, 주의 말씀에 따라서 지금 움직이고 있느냐, 내가 먼저 하나님을 이끌어가는 자리에 서 있지는 않은가? 이 부분이 제일 두려운 부분이에요. 목회자인 저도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시겠어요? 여러분은 사회에 발을 딛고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데 얼마나 많은 이 세상의 메시지들, 이 세상의 유혹들, 성공해야 사람 구실한다, 성공해야 사람들이 대우해 주는 거야, 올라가 올라가 계속 목표를 높여서 올라가, 이런 메시지를 들으면서 그 생존 경쟁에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은 얼마나 더 힘드시겠습니까? 우리 인생을 산으로 올라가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이유가 있어요. 재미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여러분, 결혼 적령기에 있는 사람들은 결혼을 하기 위해서 아, 여러 가지 애를 쓰지 않습니까? 마음에 드는 사람이 생겼어요. 그러면 그 상대방에게도 잘 보이기 위해서 아주 갖은 아양도 하고 선물 공세도 하고 친절 공세도 하고 그럽니다. 당사자에게만이 아니라 그 집에도 무척 잘하려고 애를 쓰고 그러지요. 이제 그러다가 그렇게 매너 있고 멋있고 유머 있고 친절하고 상냥하고 선물하기를 좋아하고 마음이 넓은 것 같은 그 사람하고 결혼을 했단 말입니다. 근데 결혼하고 나서 그 다음은 그 다음은 네, 한번 상상해 보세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결혼한 그 다음은 이제 광야길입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제 목표를 올라가서 정상을 점령해서 목표 달성했으니까 그 다음에 살아가는 인생길, 결혼 생활은 그렇게 만만하지 않다는 거예요. 공감이 되시면 아멘은 하지 마시고요. 많은 분들이 <laughs> 고개를 끄덕이셔서 연애할 때처럼 로맨틱한 그런 남편 기대하지 마세요. 늘 애교 있고 깔끔하고 살림도 척척 잘할 것 같은 그런 아내요, 기대하지 마세요. 광야길입니다. 예, 이제 험난한 길을 서로서로 의지하면서 만들어가는 거예요. 자식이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 들어가고 좋은 직장에 들어가고 좋은 연봉을 받으면서 편하게 사는 것이 목표이다 보니까 남들과의 경쟁에서 이기고 남들보다 더 노력하고 더 높이 올라가야 된다고 부모된 우리가, 신앙을 갖고 있는 우리가 우리 자식들을 부추기는 거 아닙니까? 많이 스트레스를 받는 자식들, 하고 싶은데 안 되는 걸 어떻게 해요? 하고 싶은데 기회가 없는 걸 어떻게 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에이그 그렇게 살면 되냐? 올라가라, 올라가라, 더 높이 올라가라. 그래야 네가 인간답게 살 수 있어. 편안하게 살 수 있어. 올라가, 올라가. 믿음의 부모인 우리도 그렇게 부추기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좋은 데 가고 좋은 직장 얻으면 과연 인생 행복합니까? 저는요, 저, 저 국민소득 몇백 불 안 되는 아프리카에서도 살아봤고요. 예, 수만 불 되는 프랑스에서도 살아봤어요. 적지 않은 시간을 보내봤는데 정말 행복의 기준이 물질에 있지 않더라고요. 주거 환경에 있지 않습니다.
기본적인 물 전기도 없어가지고 수 킬로미터씩 물 길러 다니고 더러운 물 가져다가 정수해서 먹어야 되는 사람들이 행복하게 조그만 거 먹을 거 생기면 나눠 먹으면서 행복하게 지내는 그런 사람들도 봤고요. 가진 것 많이 움켜쥐고 살면서도 인상 쓰고 아기다툼하고 사는 그런 사람들도 봤어요. 그런데 프랑스에 좋은 게 하나 있더라고요. 뭐냐 하면요, 이 직장에서 직급이 높으면요, 일을 많이 하는 겁니다. 우리 한국은 조금 달라요. 근데 직급이 올라갈수록 막 새벽에 출근하고 밤늦게 퇴근하고 야근하고 그래요. 직급이 높을수록. 네, 그게 왜 그런가? 올라가면서 편해지는 경우가 결코 없는데 월급은 올라가는지 모르지만 일하는 시간 또 일로 인한 스트레스와 어려움은 몇 배가 가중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랑제꼴이라고 좋은 학교 나와가지고 엘리트가 가는 코스가 있거든요. 그래서 좋은 직장에 들어갔는데 그것도 뭐 이제 아, 대우받으면서 들어갔는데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많은 프랑스 사람들이 나는 이 직급이 올라가는 거 별로 관심 없다 그래요. 그냥 지금 내 위치에서 내가 행복하게 일하면서 좀 편안하게 일하면서 살고 싶다. 그럼 낮은 직급을 선호하는 사람들도 제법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믿음의 사람들로서 이 성경에 말씀하는 우리의 인생관은 어떤 거냐 하는 거예요. 성경도 인생길을 말하지만 산을 올라가는 것이 아니고 광야 길을 지나는 인생이라, 인생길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그토록 피곤한 인생을 살아가는 이유가 뭡니까? 인생길을요, 산을 올라가는 등반길로 이해하다 보니까 그렇게 힘든 거예요. 올라가 올라가 해야 되니까. 그런데 성경은 우리의 인생길을 등반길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광야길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산은요, 정상이 보입니다. 멀리서 보면 아, 저기가 정상이구나, 끝이 보이는 거예요. 광야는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느 게 더 인생을 닮았습니까? 끝이 보이는 산입니까? 끝이 보이지 않는 광야입니까? 분명 광야가 우리의 인생을 더 닮았어요. 산은 어떻게 올라가야 될지, 얼마나 시간이 걸릴지, 거리가 어느 정도 되는지 그것을 대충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친절한 곳에는 등반로에 다 몇 킬로미터, 몇 분 소요 이런 것까지 기록되어져 있, 있지 않습니까? 근데 광야는 그렇지가 않아요. 사막과 같은 곳은요, 이렇게 산이 있다가 이 모래 둔덕이 큰 바람이 불면요, 휙 날려가지고 다른 데 이렇게 산이 쌓이고 그래요. 그러니까 지나간 길이지만 찾기 어렵고 이게 에, 맞는 길인가 틀린 길인가 잘 몰라요. 산에서 길을 잃어버리면 비교적 찾기가 쉽습니다. 정 안 되면 그냥 내려가면 돼요. 광야에서 길을 잃어버리면 난감합니다. 어찌해서든지 그냥 전진해가지고 이 광야를 통과해야만 하는 거예요.
산에 길이 있지만 길이 없는 광야는 더 힘들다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되고, 올라가서 내가 정상을 정복하리라 등반할 때는 목표가 있지만 광야길을 걷는 사람에게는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자기의 무기력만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어, 부르키나파소라고 하는 아프리카 광야에서 어느 마을을 찾아가 본 적이 있어요. 한 번도 예수님에 대해서 들어본 일이 없는 그런 마을인데 가서 이제 전도 영화를 상영하고 복음 전하기 위해서 거기를 찾아가는데 이 현지인이 그걸 못 찾는 거예요. 그 설명을 이제 전하는 게 돼서 전화로 설명을 듣는데 도저히 뭐 찾을 방법이 없어요. 이정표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뭐 큰 나무가 어디 서 있는 것도 아니고 막 얘기를 하는데 찾지 못해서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면서 수시간을 광야에서 방황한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광야길이 힘들다 하는 것을 알아요. 여러분, 이러한 광야길을 걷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이것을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그 첫째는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원하시는 거예요. 광야에서 하나님이 만나를 주셨죠. 매일 먹을 것을 주셨어요. 쌓아놓게 하지 않으셨어요. 매일 먹을 만나를 하나님이 주십니다. 이것은 우리의 영의 양식을 하나님이 매일 공급하시고 그 공급하시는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를 나누면서 누리면서 살아가라는 거예요. 또 광야에서 꼭 필요한 것은 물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당신을 생수의 근원으로 표시하고 있어요. 광야에서의 이 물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거예요. 이 광야 생활 가운데 만나와 생수, 즉 영의 양식과 내 가란 영혼을 해갈해주는 생수 되신 주님, 이분과 동행하라고 이것을 광야의 삶을 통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는 겁니다. 날마다 공급하시는 만나를 먹어야 되고 생수의 근원이신 주님을 날마다 마시는 그런 경험을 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그것이 바른 인생의 길이다. 이것을 가르쳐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야 영적인 기갈에서 벗어날 수 있다. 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인생 광야 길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영의 신령한 양식을 드시고 또 영의 음료를 드심으로 갈하지 않는, 궁핍하지 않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광야 인생길을 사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는 우리의 자아가 죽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에도 말씀하지요. 이스라엘 백성이 바다에서 세례를 받았다 그래요. 이제 이집트를 떠나서 나아가는데 홍해가 그 앞에 있어요. 그리고 그 홍해를 건너 지나갑니다. 그때 바다에서 세례를 받았다 그래요. 세례의 의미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그런데 홍해를 지나면서 그들이 이 외형적으로는 이 죽었다 살아나는 세례를 경험했지만 내면은 전혀 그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광야에 들어가서 그 광야 생활을 통해서 내면이 죽었다가 다시 사는 이 죄의 습관을 벗어버리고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 축복의 땅으로 들어갈 수 있는 준비를 시키는 것이 바로 이 광야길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광야길을 통해서 나는 죽었습니다 라는 고백을 하게 하시는 거예요. 부부 사이에서도, 부모 자녀 사이에서도, 직장에서도 갈등이 오는 이 유혹이, 유혹의 상황에서도 나는 죽었습니다 라는 이 고백을 하게 하시는 것, 이것이 바로 광야 생활, 광야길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번 성지순례 할 때 광야길을 한번 가볼 거예요. 아, 이곳에서 내 자아는 죽고 내 안에 예수님은 사시는구나 하는 것을 그들이 경험케 되었다면 오늘 우리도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광야의 목적은 그 광야 생활 자체에 있지 않아요. 광야를 통과하고 나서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에 들어가게 하시는 겁니다. 그 가나안 입구에 있을 때 뭐가 있어요? 요단강이 있어요. 요단강을 건너야 가나안에 들어갑니다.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우리 장례식 때 부르는 찬송 아닙니까? 이 요단강도 역시 우리가 우리 자아를 죽이고 그 다음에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것, 이것을 상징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가지, 광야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우리의 자아가 죽는 것, 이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우리의 인생길을 광야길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광야길을 갈 때 나 혼자 가면 어떨까요? 우리 산을 올라갈 때는 혼자도 그냥 목표를 향해 열심히 가면 재밌게 갈 수 있어요. 그런데 광야길은 나 혼자 갈 수 없습니다. 광야길의 좋은 동반자는 좋은 친구, 또 가족일 거예요. 가족이 있어야 이 광야길을 외롭지 않게 우리가 지나갈 수가 있습니다. 혈육의 가족도 중요하고 우리의 영적인 가족도 중요합니다. 추석을 맞아서 여러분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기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가족을 주신 거 참 감사하다, 참 가족이 소중하다, 이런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는 거예요. 제가 명절 전이라 어머니께 전화를 드렸어요.
아, 근데 어머니가 하여튼 하시는 말씀이 네가 왔다 가줘서 참 고맙다 그러세요. 아유, 어머니 뭐 그래 그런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나를 간병해 준 것도 그렇지만 네가 왔다 간 다음에 형제들이 더 많이 가까워진 것 같아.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고맙다라고 하시는데 제 마음이 좀 이렇게 어, 좀 어, 감동이 있었어요. 굳이 올 필요 없다고 하셨지만 예, 사실 속마음은 아들을 보고 싶으셨던 거예요. 어머니가 고맙다 그러시는데요, 눈물이 핑 돌더라고요. 아니, 이런 말씀까지 하실까 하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에요. 이것이 부모님의 마음이지, 이것이 자식들을 생각하는 부모님의 뜻이지. 어, 필요 없다, 오지 말아라, 너 바쁜데 뭐 올 필요 없어, 올 필요 없어, 온 거랑 똑같아, 전화했으면 됐어, 뭐 이렇게 하시는 부모님들 계시지 않아요? 아유, 돈도 없는데 뭘 이런 걸 사왔어, 이런 거 다시는 사오지 마 그러시잖아요. 다 새빨간 거짓말이에요. 우리 부모님은 자식이 오면 언제든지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우리 자녀가 온다 그러면 벌써부터 기대와 설렘이 있어요. 얘네들이 언제 오나 언제 오나, 오는데 차는 많이 막히지 않을까, 아유 차를 놓치면 다음 차도 없을 텐데 어떻게 하나. 저도 애들 셋이 다 서울에 있는데 아이들 올 길을 온다 그러는 날 기다리고 기다리고 그래요. 그런 게 부모님의 마음이에요. 없지만 그래도 엄마 아빠 고마워요 하는 마음으로 자그마한 정성을 표시하는 거, 이거 부모님이 말씀으로는 마다하는지 모르지만 마음으로는 웰컴, 환영하는 거예요. 야, 고맙다. 그래도 부모의 은덕을 생각해 주니 참 고맙다. 이런 마음이 드는 거지요. 여러분, 내일이 추석입니다. 이번 추석 명절에 가족과 친척들을 만나서 따뜻한 사랑의 교제를 나누시고 또 덕담도 많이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네, 많이들 만나세요. 오늘 이렇게 가족들도 좀 오셨는데 참 좋아 보이네요. 이렇게 좋은 사랑의 이야기들을 나누고 많이 격려했으면 좋겠어요. 이 명절에 잔소리 메뉴판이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 혹시 보셨는가 모르겠어요. 이제 사람들이 하도 친척들 가족 모이면 잔소리 하니까 듣기 싫어서, 아, 잔소리 하시려면 이제 돈 내고 하세요. 그리고 메뉴판을 만든 거예요. 메뉴판. 거기 메뉴판에 야, 모의고사는 몇 등급 나오냐? 성적이 어느 정도 되냐? 물어보면 오만 원 내야 되는 거예요. 미리 오만 원을 내야 돼요. 그리고 물어보게. 예, 살 좀 빼야 인물이 살겠다. 이런 얘기 하시려면 십만 원 내야 됩니다. 애인은 있니? 연애라 좀 해라. 그러려면, 그런 말 하시려면 십만 원 내야 돼요. 예, 취업 준비는 아직도 하고 있니? 더 비싸요. 십오만 원입니다. 회사의 연봉 얼마냐? 이십만 원 내야 돼요. 그 회사 계속 다닐 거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너 나이가 몇인데 슬슬 결혼해야지. 그러면 삼십만 원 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결혼한 젊은 부부에게 애는 언제 낳을 거니? 그러려면 오십만 원 <laughs> 내셔야 됩니다.
이게 잔소리 메뉴판이래요. 그러니까 이렇게 사랑하니까 관심이 있으시니까 잔소리를 하지만 여러분 잔소리한다고 사람이 바뀌, 바뀝니까? 바뀌지 않아요. 잔소리로 사람 바뀌지 않습니다. 비판한다고? 예, 그렇게 바뀌지 않아요. 칭찬과 격려를 해주세요. 괜히 염려한다고 잔소리한다고 그렇게 변화되지 않아요. 오히려 좀 부족한 게 있으면 잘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세요. 잘하고 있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세요. 그러면 내가 좀 부족하게 보이는 것이 점점 점점 줄어들고 잘하고 있는 것이 더 확대돼서 그냥 보기에도 어, 잘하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우리의 자녀들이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았으면 이런 잔소리 메뉴판까지 만들고 아 제발 이런 얘기 좀 하지 마세요 할까요? 이번 명절에는요 여러분 많이 격려해 주세요. 좋아 보이는 거 있으면 무조건 칭찬해 주세요. 용돈도 좀 주고 부모님에게도 좀 됐다 그래도 막 용돈 막 보내주시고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예, 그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 광야 같은 인생을 지나는데 풋풋한 사랑을 느끼게 해주고 이 광야 인생의 동반자들을 가까이 할 수 있는 좋은 기회로 선용되는 것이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또 영적인 가족인 교회, 성도들의 소중함을 알아야 돼요. 교회 공동체의 안정과 평화를 늘 염두에 두고 있어야 됩니다. 내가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내 믿음이 든든히 세워져 간다 하는 것을 분명하게 알아야 됩니다. 요한 삼서에 보면 이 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과 같이 네가 범사에 잘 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한다 그랬어요. 믿음 생활 해본 분들은 아실 거예요. 교회가 어렵고 흔들리면 내 신앙도 갈피를 잡지 못하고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내가 영적으로 바로 세워져 있지 않으면 다른 내 삶의 많은 문제들이 꼬이고 꼬이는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영혼이 잘 돼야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게 되는 것입니다. 영혼이 잘 되려면 영적인 가족들의 사랑과 돌봄 가운데 그, 그 가운데 잘 세워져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공동체가 그토록 중요한 것이다 하는 것을 여러분 잘 깨달으시고 교회 공동체를 건강하게 세워가는데 여러분들이 기도로, 봉사로, 헌신으로 한몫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인생 광야길에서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나를 지켜주시는 주님, 만나와 생수로 먹이시는 주님, 그 주님과 꼭 동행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여호와께서 나를 이 어려운 인생 광야길에서 오늘 말씀대로 나를 안으사, 나를 안으사 이 광야길을 건너게 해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혈육의 가족, 친척도 중요합니다. 그들은 복음을 전해서 구원받도록 내게 맡겨주신 영혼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 책임을 감당해야 됩니다. 이번 추석 명절에 그들을 사랑하고 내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 먼저 사랑의 본을 실천해야 됩니다. 영적인 가족인 교회, 함께 믿음 생활하는 성도들 귀하게 여기시고 서로 화목하게 섬기는 귀한 생명의 공동체로 우리 명성교회가 세워져 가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